아멘. 예레미야애가 1장부터 5장까지의 말씀이 있는데 오늘 3장의 말씀은 그 중심에 서 있는 말씀, 주제가 되는 말씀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애가는 이제 남유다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에 BC 586년에 지었다라고 학자들이 얘기하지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처참히 무너지는 것을 예레미야가 바라보면서 쓴 노래입니다. 이거는 이제 시죠, 시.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좀 이상한 표현이 있어요. 1절부터 여러분 쭉 한번 보십시오. 1절부터 하면 20절 말씀까지 보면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계속 반복되는 단어, 어떤 단어인지 한번 찾아보십시오. 바로 나 혹은 내라는 1인칭에 관한 그런 설명입니다. 고난당한 자는 나로다. 그리고 나를 이끌어, 3절에도 보면 나를, 4절에도 나의 살과 나의 뼈, 5절에도 나, 6절에서 20절까지 계속 반복적으로 나 혹은 나의라는 표현이 또 내라는 표현이 계속 반복되죠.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때문입니다. 예레미야의 죄나 예레미야의 어떤 잘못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예레미야는 이 애가 슬픔의 노래를 부를 때에 1인칭 그런 주격을 사용하고 있어요. 나 때문에, 또 내 고난당하는 자도 나요, 나의 지금 상태가 너무 안 좋다라는 탄식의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기뻐하시는 자들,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누구였습니까? 예, 예레미야였죠. 예레미야는 사실 따져보면 큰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있었지만 이스라엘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준수하였고 준행하였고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담대하게 선포했던 사람이 바로 예레미야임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는 마치 그 징벌이, 그 죄악이 자기로 말미암아 시작된 것 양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들으면 누가 생각납니까? 바로 이제 모세가 생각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모세는 출애굽기 32장 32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 버려 주옵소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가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하였어요. 근데 그 당시만 해도 여러분 상황을 한번 그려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20장에 모세를 불러다가 십계명 계명을 주십니다. 그 위대한 하나님 말씀을 모세를 통하여 주셨고, 모세 가운데 하나님이 큰 그런 계시의 환상을 보여주셔요. 성막을 어떻게 지을 것인지, 또 제사장은 어떻게 세울 것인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차 어떤 나라가 될 것인지 하나님이 그 큰 스케일의 그림을 보여주시고 이제 딱 내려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없는 틈을 타가지고 무엇을 합니까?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그런 모든 황금들을 모아다가 금송아지를 만들고, 또 아론을 필두로 이스라엘의 두령이라는 사람들이 모여서 막 그 금송아지를 찬양하고 예배하지 않습니까? 이는 너희를 인도한 신이다 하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범죄 가운데 빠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이리라. 그때 하나님 이 백성을 죽이시려고 애굽에서 끌어내셨습니까 하면서 그 중보적 기도가 있는 내용이 바로 출애굽기 32장입니다. 그때에 이 모세만은 하나님이 보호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려면 내 이름도 같이 지워버려 주옵소서, 나도 같이 죽여 주옵소서 하면서 이 중보적 기도, 대의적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제 출애굽기 34장에 보면 하나님이 임재하시죠. 그러면서 반석 위에 모세를 세우시고 모세 앞을 싹 지나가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또 하나님의 그런 위대하심, 거룩하심, 선하심을 쫙 보여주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죽을 사람들은 죽겠지만 그래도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모세의 중보를 통하여 다시 소망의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그 비슷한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이 3장의 기도는 사실 그 애탄의 노래, 애시라고, 애가라고 부를 수도 있지만요, 더 정확히 말하면 중보기도입니다. 중보기도. 자기가 마치 죄를 범한 사람처럼, 자기가 죽을 사람처럼 이렇게 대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이스라엘 민족의 죄와 이스라엘 민족의 그런 잘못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너무 힘듭니다. 내 마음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3절 말씀을 보시면 어떡합니까? 종일토록 손을 들어 자주자주 나를 치시는도다. 그리고 4절 말씀에도 보면 내 살과 가죽을 쇠하게 하시며 나의 뼈들을 꺾으시고 고통과 수고를 쌓아 나를 애우셨으며 하면서 죽은 자같이 자기가 살고 있다라고 하나님 앞에 탄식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이 고난을 멈춰 주옵소서. 이 고난의 때가 너무나 힘듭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또 여러분 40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제 바뀌어요. 1인칭이 아니라 우리라고 40절부터는 쭉 또 반복되는 말씀이 우리예요. 우리, 우리가, 우리의, 또 우리의 하면서 40절부터는 이제 우리라는 말로 나에서 또 우리로, 그러다가 또 다시 이런 말씀을 보시면요, 나로 또 바뀌게 됩니다. 우리, 나, 이것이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님, 이 백성은 나의 공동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또 섬기라고 또 가르치라고 주신 아름다운 공동체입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탄식을 할 때 나와 이 백성이 불가분의 관계, 그 존재를 하나님 앞에 들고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 우리 민족의 기도, 또 우리 공동체의 기도를 할 때 사실 우리는 할 말이 있죠. 하나님, 나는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하나님, 나는 그래도요, 저 사람들은 저렇게 어리석게 행동했지만 저는 양심을 지켰습니다. 저는 말씀을 순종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렇게 자기의 명분을 얘기할 수 있잖아요. 나의 의로움을 드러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나 예레미야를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뭐냐면 나와 무리들의 관계가 뗄 수 있는 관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끔 그런 얘기를 해요. 교회 지도자들 혹은 교회에서 어떤 리더급 되는 분들은, 아, 나는 의로운데 우리 성도님들은 좀 너무나 그렇지 않다. 나는 열심히 하는데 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너무나 게으르다, 나태하다 하면서 막 마치 나와 다른 존재들처럼 설명하는데 그것은 지도자로서 올바른 모습은 아니죠. 대통령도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아, 나는 열심히 하는데 이 백성은, 그래서 예전에 막 그런 심한 말도 하지 않았습니까? 이 백성은, 무리는 개돼지입니다. 자기들 먹을 것만 채워주면 좋아합니다. 막 그런 내용들이 사실 있었잖아요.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 공동체, 우리 교회, 내가 고산교회에 소속되어 있고 내가 우리 가정이다, 우리 또 지역의 한 주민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우리가 교회 공동체, 가족 공동체, 지역 공동체가 하나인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겁니다. 그런 마음으로 사는 자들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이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지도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도 지금 뭘 하고 계신가? 칼빈은 그런 얘기를 해요. 예수님은 지금도 똑같은 인성의 모습이 남아있다. 하나님은 지금 부활 승천하셨기 때문에 완전한 신의 모습을 갖고 계신 것이 아니라 지금도 동일하게 인간의 모습을, 지금도 완벽한 인간이지만 그래도 인간의 모습을 갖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기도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도 왜 기도하고 계실까? 이미 부활승천하셨기 때문에 영광 가운데서 그분은 자유롭게 왕노릇하며 사실 수 있는데, 보좌 우편이라는 것은 하나님 옆에서 인간과 또 하나님 사이에서 중보자 역할을 하고 계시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마치 예수님이 본인이 지금도 잘못한 양 아픔으로 또 그런 긍휼한 마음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또 이번 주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정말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 의로운 존재입니다. 저 사람들은 무지합니다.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시간, 나에게 주신 모든 환경들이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와 우리 가정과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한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 때에 비로소 긍휼의 역사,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3장 말씀을 쭉 읽었는데요. 그 중에 또 중심되는 말씀이 있어요. 바로 23절로 28절의 말씀입니다. 이 3장이 예레미야 애가의 핵심되는 그런 장이라면, 노래라면, 그 중에서도 23절부터 28절 말씀은 특별히 우리 가운데 주는 아주 귀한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그것은 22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러분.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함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나에 대한 어떤 탄식의 노래, 20절까지 내가, 나의, 또 나라는 표현을 계속 반복하고 있다가 그가 그런 탄식을 하는 근거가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 이 인자라는 것은 헤세드, 사랑을 말하는 것이고요. 긍휼이라는 단어가 참 중요해요. 긍휼이라는 단어는 바로 라함이라는 단어인데요. 여러분 예전에 제가 수요일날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키리에 엘레이손 기억나시죠? 키리에 엘레이손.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불쌍히 여겨달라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라함이에요. 라함. 라함. 주여 불쌍히 여겨주오. 주님은 사랑이 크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분이시기에 그 불쌍히 여겨주시는 그 하나님의 성품과 그 은혜가 무궁하기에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지금 현상으로 보면 이제 망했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쳐들어와 가지고 이스라엘을 다 무너뜨리고 백성들을 포로로 끌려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진멸, 진멸되지 않을 이유는, 우리가 완전히 멸하지 않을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이 무궁하심으로, 비록 어제는 우리에게 진노를 보여주셨지만 23절 말씀처럼 이것이 아침마다 새롭다. 하나님의 그 헤세드, 그 인자와 라함, 그 긍휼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26절 한번 쭉 25절부터 보십시오. 24절부터 한번 보십시오. 그를 바라리라 하고, 또 25절 말씀에 보면 기다리는 자들, 그리고 26절 말씀에도 보면 기다림이 좋도다. 이 기다림이라는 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29절 말씀에 나타났듯이 소망이에요. 소망, 소망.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잠잠히 참고 견디는 것. 그러니까 소망을 주님께 두는 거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신앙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다림이라는 것은 어려워요. 힘들어요. 왜냐하면 나는 매를 맞고 있거든 지금. 우리 백성들은 고난 가운데 빠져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개를 들어서 마음을 열어서 눈을 열어서 주님을 바라보는 그 소망의 삶, 그 기다림의 삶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룩한 삶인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정말 소망 가운데서 승리하시는 복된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인생으로 고난당하게 하시는 것은 본심이 아니심이라 라고 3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때리시고 또 흩으시고 때로는 무너뜨리시지만 그것은 죄에 대한 우리의 대가이고 우리의 그런 형벌인 것을 저희들이 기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그 인자와 자비로 또 긍휼과 불쌍히 여기심으로 우리를 끝까지 붙잡고 계심을 저희들이 믿사오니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며 하나님의 인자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탄의 계절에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에 오래 참은 자들, 기다린 자들은 주님을 영광 가운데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을 잊고 살았던 그 수많은 사람들은 주님의 탄생조차도 알지 못하는 그런 흑암 속에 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주님을 잊고 망각한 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늘 주님을 기억하고 늘 주님을 바라보고 내 안에 그 말씀의 능력을 항상 새롭게 함을 통하여 하나님을 맞이할 수 있는 거룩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씨가 추운 가운데에 우리 성도님들 참으로 어렵고 힘든 삶을 살고 계십니다. 아버지께서 붙잡아 주시어서 비록 날씨는 춥고 힘들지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영은 날로 새롭게 되는 귀한 은혜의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